자, 원과 직선인데
먼저 따드릴게요.
이거 영어 다 하고 여기만 해가지고 채점해갖고 와. 이거 채점 안 해왔어.
아,
답지 다 줬는데 왜 채점을 안 하니? 답지 이거
아, 저 있어요. 파일에서 넣어놨어요.
너 여러 가지 경우에서 가져갔어? 아니 줬지, 그지?
네.
채점을 왜 안 해?
네.
채점해야지. 원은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점들의 모임이야. 중심이 있고 얘가 반지름이야. 원을 두 점, 원이랑 두 점에서 만나는 이런 모양의 도형을 우리가 활꼬리라고 하고요. 원을 스쳐 지나가는 애, 삐껴 맞는 것처럼 한 점에서 만나는 애가 있어. 이거 우리가 접선이라고 불러. 이건 활선이라고 부르고, 이름이니까 이건 이해가 안 되죠. 이건 접선이라고 불러. 접선이 더 특이한 놈이지. 스쳐 지나가니까. 여기가 접점이야. 한 점에서 만나는 점 접점이고, 특징이 뭐냐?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으면 접선이랑 수직을 이뤄. 이거 세 개 다 뭐죠? 외워야 되는 내용인가요? 내가 이해해야 되는 내용이 아니죠. 이름들이니까. 그리고 원의 성질이기 때문에. 자, 원의 성질 중에 하나가 이거냐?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이거 전체를 원주라고 불러. 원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원주의 길이를 지름으로 나누면 이거 보통 L이라고 쓰고요. 지름은 2R로 쓰겠죠. 반지름이 R이니까. 그럼 세상의 모든 원은 크고 작던 어찌 됐건 항상 이 값이 똑같아. 그게 원의 특징이야. 원은 항상 닮은 도형이죠. 반지름만 달라지 모양이 똑같잖아. 다 닮았잖아. 그래서 원주율은 모든 원이 다 똑같아. 근데 이 원주율이 무슨 수? 유리수, 무리수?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는데, 그치? 원주율에 대해서. 어?
모르겠어요.
그렇지. 무리수야. 그래서 무리수니까 소수로 나타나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끝없이 나눠지겠지. 기호를 주는 거야. 파이라고. 이 식에서 원주의 길이식이 나오는 거야. 원주의 길이는 그럼 어떻게 돼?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니까 2 파이 R 되는 거지. 원의 넓이는 저걸 어떻게 바꿔? 쪼개서 이렇게 만들지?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거 아주 잘게 만들면 어떻게 돼? 직사각형이 되고 여기가 원주 길이의 2분의 1, 여기가 반지름이 되지. 넓이는 2분의 1 RL인데 L이 2파이 R이잖아. 대입했어. 약분되지? 계산하면 뭐 나오지? 써줘야 돼? 써줘야지. 안 보이면 어떻게 하라고? 쓰라고. 계산을 하는 게 습관이 들어야 돼. 어떻게 나와?
파이
파이 R 제곱입니다. 그리고 대답할 때도 그렇고 자기 생각과 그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 니네가 나에 대한 신뢰가 없냐? 내가 니네 말을 안 듣냐? 잘못했어도 그지? 선생님 스타일이 어떻게 돼? 원인과 결과 파악하고 언제 다시 보충할 건지랑 하면 그걸 해내면 뭐라 안 하지. 근데 결국 혼날 때는 언제야? 그렇게 하기로 해놓고 집에 가서 안 해올 때지. 그치? 하면 돼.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 우리가 뭔가 안 하는 게 이상한 일이 되어야 돼. 하는 건 당연한 일. 그래서 선생님 얘기했잖아. 선생님 제자들 중에 핑계를 대고 이유가 없는 무덤이란 말이 있잖아. 안 해온 사람들은 항상 이유가 있어. 늦는 사람은 항상 이유가 있어. 축구하다 늦고 뭐하다 늦고. 근데 그런 일이 있어도 제 시간에 오는 사람은 제 시간에 와. 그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 안 해도 말할 이유가 없지. 그러기 위해 노력해야 돼. 바뀌기 위해 노력해야 돼. 니네들은 아직 어려. 지금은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어. 지금부터 노력하면 서울대도 갈 수 있어. 그럼 내가 뭘 깨야 돼? 내 마음에 드는 나쁜 마음. 아, 이거 하고 가자. 축구하고 좀만 늦게 가자. 그렇게 세우지 말고 늦지 말자. 꼭 5시까지 30분 늦어졌잖아. 생각해봐. 4시 35분에 오던 애는 5시로 늦춰주면 안 늦을 것 같지? 그래 안 그래? 근데 5시 10분에 와. 무슨 말이야? 자기 마음가짐의 문제야. 그지?
너가 스스로 바뀔 수 있다고 니네가 믿고 계속 생각하고 질문하고, 질문이 안 나와서 질문인데 답을 모르겠어. 선생님도 물어봐. 카톡도 있고 언제든 물어봐. 뭔가 질문하고 모르는 게 생겼을 때 바로 카톡으로 사진 찍어 날리는 게 습관이 돼야 되고, 질문해. 당장은 안 하더라도 선생님이 왜냐하면 질문이 의문이 전에 까먹거든. 우리 뇌는 생각이 빠르니까. 적고 적어놓고 나와. 뭔 말인지 알겠어? 옳은 방식으로 계속 고민하면서 나아지려고 노력하면 나아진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노력하면 아무 소용없다. 주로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걸 믿음이 있다면 그대로 따라하면 될 거야. 그런 고민 좀 줄 테니까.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대로 하고 있는가 생각해봐. 분명히 변한다. 알겠니? 자, 원이 있는데 원을 이렇게 잘라놓은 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홀이라고 부르고 얘는 반지름이고. 자, 여기는 뭐야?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일어나세요.
잠시만요. R?
물량 얼마 안 돼요? 저분이 괜찮으신가요?
아, 이거 이거?
여기를 뭐라고 불러? 이름인데. 이거 원주 수업에서 다 했던 거야. 니네 양심 없으면 안 돼. 지금 모르면 안 돼. 대답은 크게 대인주고 고. 그래서 기호로는 이렇게 썼지. 한글로 이렇게 썼고, 얘는 뭐야? 현 이고 선분이니까 이렇게 되고, 가장 큰 현은, 가장 긴 현은 뭐야? 이거 가끔 헷갈려왔다. 지름이야. 가장 긴 현은 지름이야. 그지? 지름은 현이 아닌 줄 알더라고. 현은 원 위에 두 점이 있는 선분이잖아. 자, 그리고 이건 사실 뭐야? 원의 한 부분이지. 여기가 무슨가? 중심각이라 원주의 호의 길이 L은 원래 한 바퀴에 몇 분의 몇만큼이야? 360분의 X만큼인 거거든. 넓이는 한 바퀴 넓이의 얼마만큼이야? 360분의 X만큼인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번에서 또 알아놔야 될 게 뭘까? 중심각, 원주각, 호의 길이, 부채꼴 넓이 4개가 뭐한다? 이 4개가 저 4개가 되게 중요한 값이지. 원의 부분들이고. 근데 저 4개의 값이 어떻다? 지우개 털이 기계 때문에 안 들렸어. 뭐라고?
정비례.
정비례한다? 승찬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기억 안 하고 있었어? 정비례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몰라?
커지면 뭐.
그러니까 똑같은 비율로 커지는 거야. 2배 되면 2배 되고 나머지 것들도 2분의 1배 되면 다 2분의 1배 되는 거. 그게 정비례하는 거고. 그 정비례한다는 사실 자체가 이해가 잘 안 가니? 이해는 가? 왜 그래? 이 부채꼴이 하나 이만큼 있는데 똑같은 중심각을 갖는 애를 갖다 붙이면 둘이 합동이 되겠지. 그럼 호의 길이가 어떻게 될까? 2배 되겠지. 넓이도 2배 되는 거지. 근데 현은 이거 2배니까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현의 2배 된 건데, 그치? 각이 2배 되면 현은 2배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유형편 채점했어? 유형편 숙제였는데? 놓고 왔구만, 이 새끼. 놓고 왔어? 아니면
아, 선생님 오늘 해주시면 봐줍니까?
안 했어? 네?
왜요? 아, 그럼 오늘 해주면 봐줘요.
뭐라고요? 뭐라는 거야? 안 들려.
오늘 하나 봐줘요.
지금 하고 있어, 지한이도.
아, 그래요?
어.
아, 다행이네.
지금 해, 빨리. 그건 이따 나와서 하고.
고마웠다.
니네 오늘은 초고 3이야. 개념 테스트 굳이 앞에 거 복습할까? 증가 감소?
부지런하죠.
굳이라고 했으니까 시험 봐서 틀리면 100장. 인정, 콜. 자, 여기까지 하나 듣겠어?
선생님 증감 개념 테스트요.
응.
그건 좀 힘든데.
그러니까 해야 될 거 아니야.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미안, 잠깐만. 저 선배들 거.
자, 여기까지 개념가 정비례합니다. 이해가겠어? 뒤에 답지 지금 안 듣고 줬지? 3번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이 있는데 삼각형의 안에 존재하는 각이 내각이고 밖에 존재하는 각이 외각이야. 그래서 요 각의 크기가 A, 요 각의 크기가 B, 요 각의 크기가 C라고 하고 외각을 하면 X도라고 해보자. 그 내각 더하기 외각은 몇 도야 항상? 180도. 괜찮아. 씩씩하게 대답해. 씩씩하게. 그것 또한 자신감이 연습하는 거거든. 근데 약간 부끄러움이 많은 I 성향 친구들은 그게 어려운데 선생님이 E일 것 같아, I일 것 같아? MBTI는 아니야? MBTI가 뭔지 모르니? 알아. 선생님도 되게 부끄러움이 많고 성격이 되게 급했어. 말 더듬었단 말이야. 연습하면 변해. 연습해야 돼, 모든 게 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걸 빨리 깨달아야 돼. 나는 어차피 처음 시작할 때는 바보야. 뭔가 배울 때는 그래서 선생님을 그대로 잘 보고 잘 따라하는 게 먼저야. 선생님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먼저야. 선생님 써준 것도 그대로 다 적혀 있어야 되고 뭘 빼먹지 말고, 그다음에 말로 안 적혀 있는데 말로 설명한 것도 다 적어야 돼. 그래야 내가 그걸 뭐 나중에 모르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 계속 연습을 하고 계속 한 얘기야 선생님이. 그쵸? 바뀌어 나가고 있긴 하거든. 선생님이 볼 때는 니네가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정성이 조금 부족해. 그러니까 조금 더 정성을 갖고 하면 시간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 정성 들여 한다고 글씨를 예쁘게 쓴다고 문제 푸는데 2시간 2배로 걸려? 아니잖아. 그치? 10분 일찍 온다고, 그치? 내가 몸이, 응? 10분 일찍 온다고 내 몸이 어디가 아프고, 그치? 축구를 못하고 그래? 아니잖아, 그치?
아니죠.
그죠? 근데 지금 1년 내내 안 바뀌고 있어.
어,
나는 그게 너무 싫어. 서운해. 왜? 좋게 얘기할 때 안 바뀌는 와, 왜? 하면 그때나 긴장하고. 너가 스스로 마음을 먹어. 난 바뀔 수 있다. 난 잘할 수 있다. 연습해. 생각하는 거. 난 다 마찬가지로. 알겠어? 그래서 외곽에서 요점에다가 저기랑 평행선을 그었지 우리가. 여기가 뭐가 됐어? A가 됐어. 왜? 엇각이라. 평행하는 두 선분을 누가 지나가? 얘가 지나가. 이것도 모르면 설명해 준다면 평행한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얘가 지나갔어. 여기서 왼쪽, 오른쪽. 그래 안 그래? 여기가 뭐야? 오른쪽 왼쪽?
이렇게.
여기 대답해보자. 말을 해야 돼. 오른쪽 위 아래.
아래.
아래지. 여기는
왼쪽.
자 반대지. 오른쪽과 왼쪽 반대고 위아래 반대지. 위치가 반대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슨 관계야?
가.
엇각인 거지. 여기는 오른쪽?
아래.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슨 관계야?
동위각.
근데 평행하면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가 같다. 평행하지 않아도 동위각 엇각 관계는 있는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얘랑 얘랑 엇각이야.
네.
근데 크기는 같아 달라?
네.
달라. 이런 것도 적어 놓는 거야 계속. 저걸 다 언제 외우냐? 매번 쓸 때마다 보면서 금방 외워. 생각해보면 솔직히 니네 남한동에서 여태까지 수학 공부 개념 테스트 그렇게 쓰면서 그렇게 외운 적이 있니? 없었지. 1학년 2학년 때. 그래서 공부가 안 되고 성적이 안 올랐잖아. 근데 올라 안 올라? 올랐잖아. 거기서 뭘 해야 돼? 잘하는 거 좋은 거는 고치고 또 못하는 걸 고쳐. 아, 그건 두고, 그치? 안 되고 못하는 걸 고쳐야지. 그 안 되고 못하는 게 뭐야? 풀이만 외운다거나 왜 그렇게 되는지 생각 안 한다거나 일정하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공부 안 한다거나 그날 수학했는데 그날 수학 숙제 안 하거나, 응? 숙제를 받으면 언제 해야 되지 않아? 그날 해야지. 너 어제 영어 공부해서 저 교실에서 했어? 요즘 영어 선생님이 잡아놓고 하시는구나. 그때도 뭐 이어폰 다 키고 했어? 어떻게 잘했어. 넌 영어 제꼈지 어제?
안 지켰어요.
근데 왜 뭐 공부하러 안 왔어?
저요? 저 했는데요. 얘랑 똑같이 했어요.
아, 거기서 교실에서 해?
네.
어, 이어폰 다 켰어?
아니, 안 켰어요.
왜 안 켰어 오늘은?
까먹었어요.
생각하고 그런 것들도 생각하는 거야. 그거를 일주일 정도 생각하면 내가 뭐 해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항상 물어봐. 나 지금 뭐 해야 되지? 한번 해봐. 삶이 달라져. 맨날 숙제에 치이고 보충에 치이고 이러자기 살잖아. 근데 하다 보면 나아진다고. 정말로. 자, 여기가 뭐야? B가 되지. 왜 B일까? 그래서 이건 진리야, 그치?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외워야 되는 진리죠. 원리는 알았는데, 그치? 삼각형 3개 더하면 몇 도?
180.
왜? 내 눈에 보여 지금. A 더하기 B 더하기 C 180이야.
네.
두 번째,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아. 자, 알겠니? 자, 4번. 뭐야? 현의 수직이등분선이라고 돼 있지? 현의 수직이등분선 1번에서 보면 원에서 현의 아니 어깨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에 뭘 지난다? 중심을 지납니다. 그럼 물어볼게. 수직 이등분선이 뭔지 알아? 몰라? 수직은 뭐야? 직각으로 만나는 거지. 이등분은 반으로 똑같이 쪼개는 거야. 그러면 이거 있잖아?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야. 수직 이등분선 위에 한 점을 잡고 선분의 양 끝을 이으면 직각삼각형이 두 개 생기죠. 두 개가 S, A, S 합동이 돼. 그 주황색이 결론인데 여기 길이가 같아져요. 이해가겠니? 자, 그러면 왜 현의 수직이등분선은 원의 중심을 지날까? 현이 하나 이렇게 있어. 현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었어. 그러면 길이가 같고 직각으로 이렇게 쭉 갈 거야. 이해가니? 그러면 중심이 왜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어야 되냐면 원의 중심과 원의 점을 이으면 어떻게 돼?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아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현의 수직이등분선은 원의 중심을 무조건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지나야 되는 거지. 2번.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한다. 자, 그림으로 그려볼게. 원이 있고 현이 있고 원의 중심에서 뭘 그었어? 직각으로 그었어. 그치? 그럼 뭐 한다고? 똑같이 나눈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고? 중점이 된다고? 왜일까? 직각삼각형이 나오죠, 두 개가. 반지름으로 빗변이 같죠? 둘이 RHS 합동이니까 이 점이 중점이어야 돼. 이해가겠니? 거꾸로 중점을 이은 선은 원의 중심에서 현의 중점을 이은 선은 그 현의, 이게 문장으로 써줄까?
선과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수직이 가면 중간 반으로 잘라, 그치? 반으로 자르면 수직이야. 원의 중심에서. 둘 다 같은 말인 거지? 이해가겠어? 이해가겠어요? 정리해둘까요? 찍어놓고. 괜찮아, 녹화 잠깐 꺼줄래?